얼굴 공개하시는 분께 무료 점사의 기회를 드립니다. 엄마, 나 운 풀렸어. 운플러스.
아니 이게 웃긴다. 사람들이 뭐 오르락 내리락 할 것도 아닌데 이게 왜 그럴까?
네.
아니 뭐 오라고 뭐 강요한 것도 아니고 사라고 뭐 홍보를 한 것도 아닐 거 아니야.
네.
이자만 갚다 죽어가는 국민들 보고만 있을 수 없었습니다. 얼마나 용하면 100일 안에 부동산이 팔릴까요? 죽어도 안 팔리던 전세가 100일 안에 나가버렸습니다. 이분 아니면 팔아줄 무당 없어요. 일산 황금팔자입니다. 황금팔자 비방법으로 2억 4천을 벌었습니다. 100일 안에 김포 전세가 나갔기 때문이죠. 전국에 이분 아니면 팔아줄 무당 없습니다.
황금팔자 선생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선생님, 최근에 어떤 구독자님한테 문자가 왔는데 그 인천 강화도에 4년 동안 안 팔리던 그 4억짜리 토지 100일 만에 6억 정도에 팔아주셨다는데 이거 잠깐 얘기해 주실 수 있으세요?
네. 네. 아, 그 땅이 나라에 묶인 땅이었는데 그게 4년 동안 묵혀 있었던 땅이에요.
예.
진짜 제가 비방을 하고 나서 100일 딱 되자마자 팔렸어요.
이야.
신도님 한 분이 계시는데 이제 목동 쪽에 아파트 오래된 거 하나 비방을 했더니 그게 나가기도 했고, 아 26억짜리를 26억 5천에 팔아드렸어요.
그것도 잠깐 얘기해 주세요.
그래도 손해 안 보는 선에서 30년 묵은 그거를 팔아드렸고, 이제는 팔아야 되는 시대야.
야. 네.
사야 되는 시대가 아니라.
그렇죠.
물가 상승했지, 이자 상승했지, 노후 대책 마련으로 갭 투자를 했다가 샀던 집들이 지금은 거의 뭐 반토막이잖아요. 반토막이 났으니 그걸 팔아야지. 이자 갚느라 죽어나는데 팔아야지 당연히. 이제는 현금 확보해야 돼요. 이제는 수혜 시대가 왔기 때문에 2029년부터 2059년까지가 우리나라는 조금 이제 무언가 새로 시작하기는 힘든 상황이라고 봐야 되겠죠. 무언가 새로 시작하면 안 된다. 부동산 가지고 있는 것들 웬만하면 팔으셔라.
그냥 이제 영상 보시고 띡 물건 팔아달라는 사람이 굉장히 많으실 것 같아요.
공짜로도 알려달라 그래. 이 비법이 뭐냐고.
<laughs>
나만의 비방법이 있고 내가 건드려야 그게 되는 거지, 일반인들이 그렇게 비방한다고 해서 될 것 같아요? 절대 안 돼. 그러니까 잘 알아보시고 상담 신청을 하셔야 되는 게 맞다고 볼 수가 있죠.
네.
내가 솔직하게 까놓고 영상에서 얘기할게요.
예.
기도비 포함, 비방비 포함됩니다. 공짜 없어요. <laughs>
예, 여러분 항상 말씀드리죠. 귀신은 공짜밥으로 절대 해 주시지 않아요.
네.
비방하고 끝나는 게 아니에요. 계속 기도를 하시는 거예요.
기도해야 돼요.
촉효하고 산에 가서 기도하시고 하는 거니까 모든 비용이 다 포함된 금액입니다. 간절함을 가지시고 오시면은 꼭 원하시는 바로 팔리실 거니까 믿고 우리 황금팔자 선생님께 찾아오셔서 의뢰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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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사주 한번 바로 들어볼게요, 선생님.
네.
자, 여자분이시고요. 이씨네요. 자, 79년생 2월 19일입니다.
할 말이 없네. <laughs> 아니 근데 <laughs> 아니 할 말이 없는데?
할 말이 없네. <laughs> 네.
이 여자 뭐 얘기해줘야 돼요?
선생님, 나오신 대로 그냥.
근데 본인이 이제 약간 좀 억울한 누명을 조금 쓴 것 같은 느낌이 좀 든다.
예. 에? 어떤 부분에서요?
아니 이게 웃긴다. 사람들이 뭐 오르락 내리락 할 것도 아닌데 이게 왜 그럴까?
네. 예, 오, 지금 희한한 공소를 지금 말씀해 주시고 계시는데, 예.
아니 뭔가 어이가 없어. 할 말이 없어. 아니 왜냐면 이분은 살아온 세월이 그렇게 뭐 본인이 수양하면서 이렇게 마음적으로 도 닦으시는 분 같은데 내가 봤을 때?
도 닦은 여자 같아요?
이미 반무당인데 뭐 어떡해. 이분이 근데 이제 외곽으로 이제 넘어갔다 왔다 갔다 이제 뭐 여기 뭐라 그러지? 서울도 왔다 갔다 외곽으로 넘어갔다 왔다 갔다 하면서 뭔가 지금 뭐 부동산 쪽으로 되게 이슈화를 시킨 게 있나 봐.
네.
부동산 쪽으로 뭔가 이슈화를 시켜서 이제 사람들이 그쪽으로 다 몰렸는데 뭔가 그쪽이 지금 좀 안 좋은 상황으로 보여진다.
아. 예.
부동산 경기 자체가. 그래갖고 뭔가가 조금 탓을 하고 있지 않나. 그냥 어이가 없는 거지.
아.
왜 탓을 해? 본인들이 선택해놓고.
이야.
실질적으로 보면 이분은 솔직히 내가 얘기를 별로 해줄 게 없는 게 스스로 도 닦은 게 너무 많아.
네.
공부를 너무 많이 했어, 인생에.
공부했다는 게 인생 공부예요?
인생 공부, 마음 공부 다 했다고 이분은 이미 다 하고 있다고 지금도.
예. 야, 이분 대단하신 분이네요.
대단하신 거지.
그러니까 수양을 하신다는 분이잖아요.
깨닫기가 힘든 건데. 그럼. 그래서 야, 자기 관리도 철저한 것 같고 왜 들고 온 거예요, 이 사주를. <laughs>
일단은 이제 구독자님께서 이분에 대해서 궁금하시다고 하셔가지고,
평탄해. 나쁘지가 않아. 근데 중요한 거는 부동산 때문에 뭔가 조금 왜 자꾸 내 입에서 부동산 얘기 나오는지 몰라.
네. 부동산 때문에. 그러니까 부동산을 이렇게 참 얘기하시네요, 선생님께서.
근데 중요한 거는 부동산 얘기를 왜 하냐.
예.
이분이 이슈화를 시킨 게 있다니까? 그냥 본인 마음 편하자고 가서 살았는데 그게 이슈화가 돼가지고 이제 사람들이 그거를 이제 이슈화가 되니까 부동산을 막 거기다 산 거야.
예.
근데 거기가 집값이 바닥이 나니까 지금 약간 조금 <laughs> 웃긴 상황인 거지.
예.
어이없지, 이 사람 입장에서는. 안 그러겠어요? 아니 뭐 오라고 뭐 강요한 것도 아니고 사라고 뭐 홍보를 한 것도 아닐 거 아니야.
네.
근데 이슈화를 시켰어, <laughs> 이분이.
아, 진짜요?
이슈화를 만들었어.
일단 되게, 전혀 예상치 못한 점사를 말씀해 주셔서 신선하고요, 선생님. 이제 이분도 나이가 좀 있으세요, 지금 현재요. 좀 운세는 좀 어떻게 느껴지세요? 앞으로 계속.
중간에 좀 텀이 있었거든요.
예, 예.
쉬는 텀이 있었는데 그때는 그냥 본인이 스스로를 뭔가 조금 내려놓은 케이스인 것 같고 지금은 작년, 재작년부터 이분이 움직이기 막 활발하게 움직이기 시작을 했어. 뭔가 운도 들어왔고 이제 도 닦은 마음에 강해지자 싶어가지고 이제 하자!
그 운이 들어온 거예요?
나가자! 이렇게 해서 뭔가 활발하게 움직이는 걸로 보여지거든.
아. 그러면 이제 잠깐 텀이 있다고 하셨잖아요. 그때 수양을 많이 하신 거예요?
그렇지. 사람이 살다 보면은 쉬어갈 때도 있어야 되거든.
네.
그래야 이 슬럼프가 안 와요. 근데 이제 안 쉬고 계속 달리다 보면은 지치기 마련이거든요, 사람은.
그쵸.
그래서 쉰 게 정말 신의 한 수였던 거지.
야, 그 중간에 그 잠깐 쉬었던 텀들이,
그 텀들이 너무 신의 한 수였던 거지.
그럼 앞으로는 계속 엄청 바빠지시고,
바빠요. 내년이 더 바빠.
돈은요?
솔직히 금전에 아쉬운 사람은 아닌데? 욕심이 있는 게 아니야. 그냥 본인이 하고자 하는 일, 하고자 하는 사람들과 만나, 진실을 통해.
음,
이거야 행복한 게. 근데 금전적인 것도 어느 정도 있어야 되겠지.
음.
근데 부동산 앞으로 투자 많이 할 것 같은데?
아, 이분이요?
그렇게 해서 노후 준비를 좀 많이 해놓으실 것 같다라는 생각이 좀 드네요.
보여주세요? 아, 우리 선생님들께서도 이제 쉬는 텀에 이제 기도를 하시잖아요. 자기를 도를 닦았다고 하시니까 우리네 쪽 사람인 거예요?
아니야. 그냥 본인이 스스로가 너무 힘들기 싫어서 그냥 세월을 인정한 것 같아.
<laughs> 예.
이 세상을.
음,
세상을 이해하기 시작했던 것 같아. 아, 이런 사람도 있고 저런 사람도 있구나.
네.
이러면서 세상을 이해하고 타협하기 시작했던 분인 것 같아.
음,
대단하신 분이지. 무당 선생님들도 이거 쉽게 못하는데 대단하시다고 봐야 되겠지?
네. 자, 이분 누구시냐면요. 이효리 씨입니다. 아니, 근데 저는 예상치 못한 점사이기도 한데 이분이 제주도로 이사를 가셨잖아요. 이효리 씨가 이제 제주도로 가셔가지고 많은 분들이 또 제주도에서 땅을 사시고 이사 가시는 분들이 많이 생겼다고 들었거든요.
근데 그거는 이제 이효리 씨 잘못이 아니지.
아, 그지. 그분 잘못은 아니고 그분이 제주도를 살린 거예요, 사실은요.
그럼.
이분 때문에 제주도가 핫해져가지고 관광도 많이 가시고 부동산에 많이 했다고 얘기는 들었는데 이분이 지금 이번에 서울로 이제 아예 이사를 오신대요.
바빠야 되니까, 활동하셔야 되니까.
네, 그래서 아까 뉴스 보니까 자기가 제대로 쉬었고 본격적으로 자기 제대로 일을 하고 싶다는 거예요. 근데 지금 제주도가 선생님 땅값이 거의 반값으로 떨어졌대요.
네, 맞아요.
그 제주도에 그때 한번 부동산 가셨잖아요. 거의 지금 상황 안 좋죠.
거의 바닥이죠. 제주도는 지금 너무 힘들지.
그니까.
제주도, 울산, 대구, 부산 장난 아니에요, 지금.
네. 그쵸. 그래서 갑자기 선생님께서 그 막 얘기하시니까 이런 의미에서 얘기를 하신 건 아닐까 하는 생각이 들더라고.
그런 의미에서 얘기한 거예요.
아, 그런 거야.
<laughs> 네, 그런 의미에서 얘기한 겁니다.
근데 이제 바빠지시죠, 이분 이제.
엄청 바쁘지. 이제 스타트 걸었다니까.
아,
초년에 좀 고생했지.
네네.
결혼 잘했지 뭐야.
아, 그래. 이상순 씨 잘 만난 거 잘 만난 거예요?
아, 잘 만난 거지.
이상순 씨도 이효리 씨 잘 만난 거고요?
잘 만나, 서로에게 필요한 사람을 만난 거지.
아,
서로에게 필요한 사람.
알겠습니다. 여기까지 듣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